어, 자, 금액이 얼마 있지? 어이구, 내 까먹고 안, 안, 안 가져왔나 보다. 어, 전화해서 물어봐야지. 아, 이, 이 시간 다 됐는데 이, 이 썩을 놈들이 전화도 안 받네, 이것들이. 어? 오늘 아침에 좀 갈궜더니, 아, 니들이 아무리 그래봐야 소용없어. 응? 나 골탕 먹이려고 해도 소용없어. 나에겐 리자드 클라우드가 있잖아.
리자드 클라우드는 앱을 통하여 접속할 수 있습니다. 백업된 자료는 시놀로지 나스를 통하여 외부에서도 스마트폰이나 피씨로 언제든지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. 클라우드는 항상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.
어, 가만 보자.
네.
왜 너 전화 안 받더라? Follow, follow, follow me.